보험사의 숨은 항목들을 다 끄집어내서 2억 후반대에 합의를 받고요. 명확하게 주장을 해서 가장 높은 등급보다 한 단계 올려서 8급을 받아들인 케이스이고요. 이 산업재해 보상보험 악용하는 분들도 상당히 있어요. 굉장히 엄격하게 공단이 판단을 하고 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산재 전문 로펌 마중의 대표 변호사인 김용준 변호사입니다. 장애를 입으신 분들은 치료를 받으면서 생계를 유지하시면서 찾으시다 보니까 노무사님들이나 손해사정사님들이나 변호사님들을 각각 찾으셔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마중의 경우에는 노무사님들, 그 다음에 변호사님들, 손해사정사님들이 다 한 회사 안에 있으세요. 전부 다 소속된 전문가분들이 한 의뢰인을 중심으로 각각 팀을 이뤄서 사건을 처리하고 있어서 각각의 영역에서 토탈적으로 제대로 된 서비스를 또 통합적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저희 마중을 주로 찾아주고 계십니다. 주로 많이 이제 사고를 겪는 유형 중에 추락사고나 끼임사고 이런 것들이 많아요. 이제 이 사건도 젊은 의뢰인께서 사업주의 지시로 작업을 하다가 비에 젖은 갑판이 무너져 내리면서 한 5, 6m 자체를 이제 떨어지시면서 다치시게 된 경우인데요. 허리 쪽에 분절 단위별로 압박골절이라든지 좀 심각한 골절 등을 입으셔서 나사못 고정술을 하셔야 됐던 분이셨어요. 허리 쪽에 큰 상해를 입으시고 저희 마중을 찾으시게 됐던 분입니다. 정말 예상 밖의 사고를 당하거나 아니면 좀 나이가 젊으시거나 했을 때 워낙 충격이 크기 때문에 신중하게 조치를 하시느라고 또는 정보를 구하실 수가 없어서 산재 처리를 바로 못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 사건이 사고가 난 이후에도 한 두어 달 가까이 신청을 못 하시다가 2, 3천 정도를 자부담으로 처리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저희를 방문 주신 케이스인데요. 저희가 보험사를 최대한 설득해서 있는 항목과 범위 내에서 재해자의 과실이 최대한 반영되지 않게 보험사의 숨은 항목들을 다 끄집어내서 2억 후반대에 합의를 받고요. 그리고 장애 등급도 최대한 반영되게끔 해서 8급으로 이렇게 받아들였고요. 신속하게 해드렸다는 측면에서 큰 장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보험사를 상대로 손해사정사님과 보험 전문가분과 노무사님이 동시다발적으로 빠르고 신속하게 처리를 해서 최적의 결과를 만들어낸 사건이다.
30대 초중반은 굉장히 어리신데 나이가 어릴수록 사건을 진행하는 데 유리한 부분이 있을까요?
사실은 구조적으로는 불리하신 게 있다고 봐요. 평생 동안 안고 살아야 되는 장애를 과연 이 나라의 제도가 충분히 보장을 해주고 있냐고 봤을 때 그렇지 못해요. 젊은 분들은 어떤 조치를 하더라도 충분히 그 피해를 다 보전받을 수 없기 때문에 각각의 영역을 다 아는 전문가들이 최적으로 조치를 해드려야 된다, 이렇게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의뢰인이 산재 장애 등급을 8급을 받으셨는데 7급을 받을 수는 없었을까요?
의뢰인 같은 경우는 관절 범위 기준으로 운동 단위별로 우리가 장애 등급을 산정을 해서 등뼈부의 운동 장애는 운동 가능 영역이 50%에서 70% 정도까지가 제한이 돼서 기능장애 등급을 9급으로 잡았고요. 허리뼈부 장애 등급은 경도 운동 범위가 한 25%에서 30% 정도 제한이 됐었기 때문에 여기는 장애 등급이 11급이 잡혔어요. 다른 형태의 장애가 이렇게 9급, 11급이 나오게 되면 이 두 개를 합산하는 방식이 있는데 이걸 조정이라 불러요. 이분은 사실은 9급과 11급이 나오셨는데 저희가 이제 뭐 명확하게 주장을 해서 가장 높은 등급보다 한 단계 올려서 8급을 받아들인 케이스이고요. 이 등급 자체가 잘못 받아들였냐? 그렇진 않아요. 법적으로 최적으로 저희가 산정을 하고 그 안에서 운동 범위나 이런 부분도 소견서를 받고 이렇게 주장할 때 최적으로 주장을 해드린 사안이라서 결과 자체는 좋습니다.
8급은 일시금 등급이라고 하고 7급은 연금 등급이라고 하는데 아니 이 결과 조금 아쉬운 결과일까요?
8급은 일시급 등급이고 그 다음에 7급은 연금 등급이죠. 보통 7급은 50% 이상의 노동력이 상실된 분을 감안해서 7급을 산정하고 있거든요. 이분들은 연금화 시켜서 평생 좀 보호를 해주고 그 외에는 8급 미만의 장애인 분들한테는 일시금으로 지급하는 지금 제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시금은 대략적으로 4.5년분의 연금 정도가 된다고 보셔야 하거든요. 특히 나이가 젊으신 분들은 평생 연금을 받는 거하고 일시금을 받는 거는 산재로 처리받는 금액에 큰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8급을 받으신 분들은 특히나 9급을 받으신 분들이나 10급을 받으신 분들이나 11급 받으신 분들에 비해서 아쉬움이 더 크시겠죠. 그 부분들을 좀 전문가를 통해서 미리 상병 상태를 확인하고 있는 상태를 최대한 조합할 수 있는 노력들을 선행적으로 기울인다면 많은 큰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케이스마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검토를 좀 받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근로복지공단 업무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네.
이 내부의 산재 심사하는 어떤 분위기나 기준을 누구보다 잘 아실 것 같은데 혹시 조금이라도 좀 나눠주실 수 있는지.
네. 자동차 보험 사기가 아주 횡행하는 걸 혹시 아실지 모르겠어요. 아주 골칫덩어리거든요. 이 산업재해 보상보험도 악용하는 분들도 상당히 있어요. 공단에서 있다 보면 자주 접하게 돼요. 이런 요소들 때문에 굉장히 엄격하게 공단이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지점을 저는 공단에서 업무를 하면서 많이 느꼈고요. 반면에 어쨌든 근로복지공단이잖아요. 노동자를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다른 공공기관보다 사회적으로 환원하고자 하는 어려운 분들을 좀 돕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예.
산재는 깊은 공감과 많은 사례를 통해서만 노하우가 차곡차곡 쌓이는 분야이기 때문에 진실된 실력을 가진 저희 마중을 찾아주시면 저희가 적극 마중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